안녕하십니까. 중학교 3학년 제자 여러분. 방금 수업 끝났고요. 우리 3학년 학생들 오늘도 힘든데 우선 공부 열심히 해주시고 짜증 안 내신 거 우선 감사드리고, 저도 이제 하루를 마감하기에 앞서서 오늘 배운 내용들을 살짝 정리해드립니다. 3학년 1학기 3강 하고 있죠. 지금 여러분들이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 하고 있는데, 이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은 그냥 2학년 때 배웠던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잠깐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하라 이거죠. 동류항끼리 계산하라. 그리고 이제 복잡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이 주어졌을 때는 이제 분배 법칙을 먼저 쓰고 괄호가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하라 였죠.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도 똑같습니다. 일단 동류항끼리 계산하라. 그게 첫 번째인데요. 동류항끼리 계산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종족이 똑같다 이거죠. 종족이. 예를 들어서 3 루트 2 더하기 4 루트 2 이렇게 하면 루트 2 루트 2 종족이 똑같으니까 3 루트 2 더하기 4 루트 2 했을 때 루트 2 루트 2를 문자로 보고요. 7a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으니까 7 루트 2 이렇게 하란 얘기예요. 그래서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의 가장 첫 번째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루트가 같은 종족, 루트 2, 루트 3 이런 루트가 같은 종족들은요, 하나의 문자로 보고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처럼 계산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m 루트 a 뭐 더하기 n 루트 a는 m 플러스 n 뭐 괄호 열고 닫고 루트 a, 그리고 이제 빼기 형태에는 m 마이너스 n 루트 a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내용들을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느냐, 수학은 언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루트를 문자처럼 생각해서 계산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종족이 달라 보여도 종족이 같은 게 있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루트 18 이렇게 하면 그건 3 루트 2고, 뭐 루트 72 하면 6 루트 2고, 뭐 루트 108 하면 뭐 6 루트 3이고, 뭐 루트 뭐 이런 뭐 98 하면 7 루트 2고, 이렇게 조금 이제 나올 수 있는 제곱수들은 나온 다음에 그 루트 안에 있는 녀석이 더 이상 나올 수 없을 정도로 변형시켜 준 다음에 종족이 달라 보여도 종족이 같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조금 얘기해 주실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에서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동류항 계산처럼 해라. 동류항끼리 계산하듯이 편하게 계산해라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복잡한 이제 그로가 있는 식의 복잡한 식의 계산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먼저 분배 법칙을 잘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고요. 분배 법칙을 한 다음에 분모의 유리화 같은 것을 잘하겠다. 이런 것들을 개념을 가지고 있은 다음에 연습하면 돼요.
지금 선생님이 조금 너무 어렵게 얘기하는지도 모르겠는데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 첫 번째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해야 될 건 뭐냐면 일단은 동류항을 찾는 계산을 해라. 동류항을 찾는 계산을 해라. 그러니까 루트 2 종족끼리 계산해주고 루트 3 종족끼리 계산해주고 루트가 같은 종족끼리 계산해줘라. 그리고 조금 더 복잡한 식의 덧셈과 뺄셈은 괄호가 존재할 때 분배 법칙을 하고 이제 분모의 유리화를 하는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해라. 물론 나중에 프로가 되면 이런 것들 순서를 바꿔도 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동류항 생각, 분배 법칙, 분모의 유리화 이런 생각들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은 동류항 계산한다는 생각과 분배 법칙을 한다는 생각과 분모의 유리화를 좀 신경 써주면서 항상 문제를 풀면 되지 않을까, 요 정도 얘기해 봅니다. 두 번째 개념에서는 조금 더 이제 수학적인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서 조금 더 많은 걸 설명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어요. 근데 강의 시간에 설명했고 여러분들 풀 시간 충분히 줬기 때문에 요 첫 번째 강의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강의 역시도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또 얘기를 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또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많이 해준 것 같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내가 무엇을 배웠는지를 얘기하는 습관을 항상 해주세요. 그게 여러분들이 고등수학을 대비하는 자세입니다. 자, 수학 듣기 하느라 이제 고생하셨고요. 듣기 이제 4강 끝나면 다시 듣기 평가, 지필 평가로 이제 만나 뵙겠습니다. 제자님도 항상 감사하고요. 부족한 선생님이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제자님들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아낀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님들이 저의 힘의 원천이고 진짜 제 인생의 거의 모든 것이라고 말할 정도로 저는 제자님들을 보면서 항상 화이팅합니다. 또 이야기가 많았네요. 자, 듣기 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